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배나래 교수입니다. 오늘은 은둔형 외톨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은둔형 외톨이의 정의는 6개월 이상 사회와 단절하고 좁은 방에서 숨어 지내는 이들을 말하는데요. 일본의 히키코모리라는 용어가 우리나라에 와서 새로이 불려진 용어입니다. 국내에 은둔형 외톨이의 존재가 구체적으로 알려진 것은 2000년대 초반입니다. 은둔형을 최근에는 사회적 고립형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국가적 차원의 관심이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은둔형 외톨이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 것은 가까운 나라 일본의 사례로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일본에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8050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8050 리스크란 50대 히키코모리 자녀가 80대 노부모의 연금에 기대어 살면서 부모와 자녀 모두 생활이 망가지는 현상을 8050 리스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은 1970년대 후반 80년대에 들어서면서 일본 청소년층의 등교 거부 문제가 거론된 적이 있었는데요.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 이들은 차차 은둔형 외톨이로 변하게 되었고, 일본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이들의 사회 복귀를 위해 많은 노력을 펼쳐왔으나 이들을 방에서 나오게 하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경험적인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의 사회 문제 중 대부분은 일본에서 일어난 사회 문제가 한국에서 재현이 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8050 리스크 또한 한국 사회에서 재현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일본의 사례를 반면교사 삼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조속히 은둔형 외톨이에 관련한 지원법을 제정해서 면밀한 실태조사와 지원 대책 등을 마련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국가정책 차원에서 아쉬운 점은 상위법이 부재한 상태에서 지자체에서 조례를 만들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조례가 있다라면 다행이지만 조례가 없는 지역에 거주할 경우에는 그 지원조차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둔형 외톨이의 문제 해결을 위한 국가의 역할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은 국가의 은둔형 외톨이 관련해서는 많은 연구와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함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각 지자체는 생애 주기별로 나타나는 은둔형 외톨이의 현황을 소상히 파악하는 실태조사가 진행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때 그들이 느끼고 있는 고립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겠는데요. 최근에 은둔형 외톨이의 또 특이할 만한 부분은 우리가 은둔형 외톨이라고 한다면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이 은둔형 외톨이로 지내는 경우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오히려 소득 수준이 높고 안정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또 다른 은둔형 외톨이의 형태로 고립감을 느끼고 감정 조절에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은 아직까지 경제적으로 취약하거나 여러 부분에서 취약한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관심인데요. 은둔형 외톨이 가구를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한 일단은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시급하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실태 조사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은둔형 외톨이 지원에 대한 국외 선진 사례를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은둔형 외톨이를 구제하는 방안에 대한 답을 풀어낼 수 있는 실마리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영국의 사례를 살펴보면 영국은 2018년 외로움 문제를 담당하는 장관을 임명하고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고 관련 데이터를 축적을 해서 근거를 마련한 후에 외로움 전략을 마련하고 외로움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단체를 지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빛을 발한 부분은 2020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국가가 봉쇄가 되었을 때 영국에서 외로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한 종합적인 계획을 수립해서 시행을 하면서 사람들의 정서적인 부분을 지지를 했다라는 것인데요. 일본의 경우에도 살펴보면 2021년 외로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립, 고독 대책 담당실을 설치하고 고독 대책 담당 장관을 임명해서 외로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지원을 위해서 우리 사회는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실태 조사를 철저히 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어려움의 분류를 분류할 필요가 있겠고 어려움을 특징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주변을 한 번 더 돌아보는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